자, 이은영 선생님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에 선생님이랑 같이 배웠던 것 중에서 여러분들이 좀 할 수 있는 부분들을 한 번 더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정말 몇 문제 안 돼요. 근데 이 몇 문제 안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 수업이 끝나면 은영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걸 한 번 더 복습하는 시간을 꼭 가져야 합니다. 자, 요거는 4제곱, 이렇게 4제곱 루트 이렇게 4가 되어 있는데요. 이건 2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어요. 근데 여기에 이렇게 제곱이 있죠. 요거랑 요거랑 곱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4제곱 루트 2의 4제곱이 돼서 요거랑 요거 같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면 답은 2라고 할 수 있죠. 이해되나요? 자, 이거는 여러분들 좀 약간 해상도가 낮아가지고 보일지 모르겠는데 6제곱 루트 27의 전체 제곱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6제곱 루트 27을 소인수 분해하면 이렇게 돼서 3의 세제곱이 돼요. 3의 세제곱. 여기에 제곱이 있는 거죠. 그럼 6의 루트 3, 요 3하고 요 2가 곱해지는 거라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요거랑 요거를 없애죠? 6이랑 6이랑 똑같으면 약분돼서 루트까지 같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3만 나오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3번. 얘는 8제곱 루트 2의 16은 우리가 소인수 분해하면 이렇게 이렇게 돼서 2가 하나, 둘, 셋, 4개가 나오죠. 그래서 2의 4제곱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거를 제곱하는 거예요. 그럼 8제곱 루트 2의 8제곱이 되겠죠? 그럼 이거 8하고 요 8이 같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없어집니다. 답은 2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8제곱 루트, 자, 81은 여러분 81은 여러분이 알겠지만 이렇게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3의 4제곱 분의 1 이렇게 돼요. 그럼 요 얘기는 이쪽에다 쓸게요. 3의 4제곱 분의 1은 3분의 1의 4제곱과 같은 거예요. 어차피 1은 4번 곱해도 똑같은 거니까 여기다가는 3분의 1의 4제곱 씁니다. 이해되죠? 자, 근데 여기에 뭐가 써 있어요? 여기 4가 있죠? 그러면 어떻게 되죠?
이거는 8제곱 루트 3분의 1에 여기 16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건 똑같지가 않네요. 이렇게 되면 루트는 여기가 없어지면 무조건 루트는 없어지고 여기 이렇게 제곱만 남습니다. 2만 남습니다. 그럼 이거는 3분의 1에 제곱돼서 답은 9분의 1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이해되나요? 자, 그 다음에 저번에 할 때 선생님이랑 어떤 얘기 했었냐면 여기 2가 생략돼 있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으면 루트 세제곱 루트 4 이거는 여기 2가 생략돼 있는 거예요. 이해되죠? 그러면 얘하고 요 2하고 3을 어떻게 할 수 있다? 곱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되냐면 얘는 6제곱 루트 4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는 뭐가 되죠? 6제곱 루트 4는 2의 제곱이죠. 이해되죠? 여기까지만 써도 되고요. 이거를 한 번 더 약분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3 되죠. 약분해서 1이 된 게 아니기 때문에 루트까지 같이 살아있는 거예요. 이건 세제곱 루트 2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3하고 4를 곱할 수 있어요. 그러면 세제곱 루트 4제곱 루트 27이니까 얘는 12 루트 27 제곱이 돼요. 12제곱 루트 27 이렇게 되죠. 이거는 12 루트 제곱 3의 세제곱이 돼요. 요거랑 요거 약분하면 여기 4가 되겠죠? 그래서 이건 4제곱 루트 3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개 더 남았네요. 자, 여기 또 마찬가지죠. 256은 이건 4제곱 루트 세제곱 루트 256인데 256은 여러분들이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2로 약분하면 여기 128 되고요. 또 2로 약분하면 64가 되고 2 하면 32가 되고 2 하면 16이 되고 2 하면 8이 되고 또 2 하면 4가 되고 2 하면 2가 돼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의 2가 써지니까 얘는 일단 이거 두 개 곱해서 12제곱 루트 256은 2의 8제곱. 그럼 뭘로 약분할 수 있죠? 12와 8은 4로 약분할 수 있죠. 그럼 여기는 세제곱 루트가 되고 여기는 2의 제곱. 그래서 세제곱 루트 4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죠? 자, 마지막 아무것도 없으니까 2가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2, 3 곱하면 6제곱 루트 81. 그럼 이건 6제곱 루트 3의 4제곱. 81 아까 했죠? 2로 약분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그럼 어떻게 돼요? 세제곱 루트 9 이렇게 쓸 수 있는 게 지금 여러분들이 푼 문제예요. 다시 한번 쭉 복습을 해보고 여러분들이 지금 내가 잘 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다 선생님 풀이 말고 지워서 한번 풀어보고 또 다시 한번 복습하는 시간을 꼭 가져야 합니다. 이런 것들이 기초가 돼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좀 더 공부를 열심히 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을 때 이런 게 되게 중요해요. 알겠죠? 수고했습니다.